여기는 제주도 해변가입니다. 보십시오. 제주도 바다 해변가, 해변가요, 해변가. 아유, 2024년 5월 2일 활기찬 봄날과 여름이 다가오는 5월에 들어서 꽃피는 세상이 되도록 노력하고 준비하는 기간을 해서 잠시 휴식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들 기쁜 마음으로 어려운 난관도 함께 극복하고 모든 인간사 문제 고민을 털어버리고 새 출발을 위해서 이곳 제주도에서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비록 어려움도 있겠지만 모두 극복하여 반드시 새로운 것을 성취될 한 해가 되도록 약속드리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 내일을 위해서 조금씩 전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재미들도 함께 기쁨을 나누면서 새로운 시대를 하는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기 바랍니다. 화이팅!